속보입니다. 최근 여경의 현장 대응력 부족 문제를 둘러싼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보메일 연결하겠습니다. 최근 경찰 내부에서 일부 여경의 현장 대응력 부족 문제를 둘러싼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경찰관들은 여경이 체력적으로 힘든 외근보다 내근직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초기에 외근 근무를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경찰서나 지구대의 내근직으로 이동하는 사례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범죄자가 격렬히 저항할 경우 여경이 물리적으로 대응하는 데 한계를 보이며 결과적으로 남경이 더 많은 부담을 지게 된다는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경찰관은 남경들은 집회나 시위 대응 등 위험한 현장에 투입되는 반면 여경들은 파출소 근무를 하며 상대적으로 좋은 고과를 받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로 인해 승진 과정에서도 차이가 발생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현재 경찰 체력검사는 남녀 기준이 다르게 적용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동일한 기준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또한 현장 대응을 위한 체포술이나 무도 훈련이 형식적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실질적인 교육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경찰 내부에서는 이러한 논란이 단순한 여경 혐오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성별, 직무 분리 관행 때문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경이 특정 직무에 편중되어 배치되면서 대응력 논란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해결책으로는 남녀 동일한 체력 기준 적용, 실질적인 현장 대응 교육 강화, 성별과 관계없이 공정한 승진 시스템 도입 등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논란은 경찰 내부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치안, 신뢰 문제와도 직결되는 만큼 앞으로 경찰 조직 내에서의 개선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